독서 문화를 정착시키고 시민들의 정서적 일체감을 높이기 위한 구미시의 한책 읽기 운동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올해로 10년째를 맞았는데 구미시는 이 운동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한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구미시가 책 읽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 시작한 한 책 하나 구미 운동이 올해로 10년째를 맞았습니다. 해마다 시민 2만여 명이 참여해 책 한 권을 올해의 책으로 선정해 함께 읽고 시민들끼리 정서적으로 소통하면서 책 읽기 운동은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
다른 책보다도 선정된 책만이라도 꼭 열심히 한 번씩 읽어보고 주위 분들하고 서로 책 읽고 난 후에 소감도 나누고.
올해는 농촌 공동체 속 인물들을 따뜻하게 그려낸 김중미 작가의 장편소설 모두 까먼이 선정됐습니다. 특히 이 운동에서 빠질 수 없는 행사는 작가와의 만남. 선정된 책을 나눠 읽은 뒤 시민들이 직접 작가와 만나 소통하면서 책 읽기 운동은 단순히 독서를 넘어 문화축제의 장으로 승화되고 있습니다.
구미 시민들이 청소년들만이 아니라 좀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살고 함께 나누어 먹고 함께 일하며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좀 더 소통할 수 있다는 면에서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네.
구미시는 다른 시도에서 온 시민들이 많은 만큼 정서적 유대감을 강화하기 위해 관련 행사를 더 늘릴 계획입니다.
책을 읽으면서 전 국민이 하나가 되고 이로써 이 문화 또 문화 창달 운동 이런 식으로 전국적으로 좀 퍼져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삭막한 디지털 도시에서 인문학을 꽃피우기 위한 구미시의 한책 읽기 운동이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더해지면서 그 빛을 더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한태연입니다.